디자인 너무 예쁘게 나와서 미팅 때 우리가 어머 이거 여자 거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왜냐면 그레이에다가 지금 배색이 지금 이게 다 라임 컬러예요. 시원해 보이는 라임으로 띠를 둘렀어요. 그리고 같은 그레이라 하더라도 앞쪽에 옆쪽에 컬러감을 배색감을 다르게 줘서 입었을 때 착시 효과가 되게 슬림해 보이게 등 라인까지 허리가 살짝 살짝 이렇게 들어가 보이는 이런 디자인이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만 구천칠백 원에 이만 구천칠백 원에 티셔츠하고 지금 이것까지 다 드리는 거고요. 심지어 안쪽에 이렇게 스트링까지 다 있잖아요.
야. 마감 좀 보세요.
어, 마감 좀 보세요.
진짜 대박.
스트링까지 다 있잖아요.
예.
이거 지금 점퍼값만 얼마일까요? 지금 최저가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만 구천칠백 원에 여러분 다 드리겠습니다. 자, 그레이의 점퍼 한 벌, 그 다음 제가 입고 있는 이거 이따가 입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화이트의 스트라이프 패턴, 운동하실 때 입을 수 있는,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지금 다 유브이 차단되고 흡한 속건 기능성 다 있고, 오렌지 컬러, 오렌지 집업 스타일로 해서 부부가 함께 세트로 입어주시면 좋으니까 요런 데 소매도 지금 다 메쉬거든요.
네. 음. 네.
요렇게 메쉬로 시원하게 짱짱하게 늘어날 수 있게 요런 디테일 들어가 있는 오렌지까지 너무 예뻐요.
그럼요.
뒤에 살짝 보여드릴까요? 뒤에도?
어?
어? 뒤에 반점.
<laughs> 진짜 예쁘다.
헉! 이런 디자인을 진짜 하나하나 진짜 너무너무 신경 써서 작품처럼 만들었어요. 요런 거.
네.
여자도 역시나 신축성 끝내줍니다.
짱짱하게.
등살, 옆구리살, 뱃살 안 껴요. 정 사이즈 지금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시크한 또 이제 블랙.
음. 네.
네.
이거는 왜 운동할 때 아니면 등산 갈 때 활동할 때 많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느낌의 그레이 컬러와 블랙의 배색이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선택하시는 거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셔츠 네 벌 다예요. 재킷까지 하나를 더 드리는데 이만 구천칠백 원에 드리고 이런 구성을 이런 가격에 정말 맞춰드리기 힘들었거든요. <laughs> 진짜로.
아, 이만 구천칠백 원인데 있어요?
대박이지.
있어요? 없죠?
힘들걸요 정말.
홈앤쇼핑입니다.
예.
홈앤쇼핑이기 때문에 가능한 지금 기적의 아울렛 시간이고, 지금 제가 화이트에 스트라이프 입었는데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 데일리 셔츠로 활용하시면 너무 예쁘겠죠. 그냥 피케이 셔츠 요런 데 다 화이트, 단추 하나하나 네이비, 그리고 포켓이 가슴 위쪽으로 올라가져 있고 그 아래로 스트라이프가 소매까지, 소매까지 다 비율 맞춰서 허리가 싹 들어가 보이게, 허리 싹 들어가고, 이 길이를 지금 문의하시는데 쭉 내리면 제 엉덩이가 여기까지거든요. 엉덩이 살짝 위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 바지에다가 반바지에다가 그냥 쭉 덮어서 입으셔도 그냥 무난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 가능하니까 이 붙지 않는 거, 신축성 좋고 여유감 있는 것까지 봐주시면서 제가 구십오 사이즈 입었어요.